뜯어보자.
뜯어보자고? 그거 뭐야? 도윤아, 그거 뭐야?
니니, 이세, 니니세, 니니가 비세, 니가 비세.
어. 니니 거야? 그거 누가 사줬어?
고모가 사주고,
고모가 사줬어.
잠깐, 잠깐, 모두 사주고.
자전거를 사줬어, 고모가. 우와, 도윤이 힘세다. 옳지. 오, 힘세다.
니니니, 못해, 니 못해.
응. 니니 못해? 엄마가 할까? 무거워?
엄마가 해.
어, 알겠어, 알겠어.
니니 못해.
니니 못해? 알겠어. 엄마가 도와줄게, 그러면. 엄마가 뜯어볼까?
신발, 신발 하고,
신발 벗고.
가위로, 가위고, 가위도, 가위, 가위.
응? 응? 가위? 아, 가위로 뜯을까?
응.
박스를? 좋은 생각이야. 아주 좋은 생각이야.
손, 세강,
응. 가위는 어디 있을까요?
너지, 누지.
여기 있어. 여기 있네.
왜?
짜잔, 가위다.
엄마가 청소해.
어.
다,
너무 좋아?
이쪽, 이쪽, 이쪽.
응. 그쪽도 열어.
아!
아, 엄마.
했다.
됐다.
꺼내, 꺼내.
어, 엄마가 꺼내줄게, 도윤아. 잠깐만 나와봐.
응?
저기 앉아있어.
저?
뭐, 이거 뭐야?
에?
자전거가 뭐야? 뭐야?
뭐야? 이거도, 이거도.
어, 다 꺼내보자, 우리. 오! 조립을 해야 되겠는데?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저거 뭐야?
이거 손잡이잖아, 손잡이, 도윤아.
마치.
조립해볼까, 우리?
응.
뚝딱뚝딱 조립해볼까?
가비로, 가비로.
어, 해보자. 가위로 뚝딱뚝딱 하는 거야? 응, 가위는 엄마가. 됐다.